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북 일곱 시 뉴스입니다. 전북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어제 하루 백이십 명, 오늘은 오후 두 시까지 칠십일 명입니다. 오미크론 변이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고 삼 차 접종 완료자는 삼십오만 육천여 명입니다.
전북에서 이틀째 세 자릿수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방역당국은 이동과 만남을 자제해달라고 거듭 호소했습니다. 서윤덕 기자입니다.
전북 지역 첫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인 외국인 유학생 관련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서른한 명. 이 가운데 스물일곱 명이 오미크론 변이 확정 판정을 받았고 나머지 네 명에 대해서도 변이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 또 백 명 넘는 접촉자가 자가격리됐습니다. 방역당국은 확진자와 접촉자 가운데 추가 감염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격리가 이뤄진 만큼 외부 전파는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현재까지는 좀 관리 체계 내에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세는 여전합니다. 일상 속 전파가 이뤄지면서 전북 지역에선 이틀째 백 명 넘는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특히 기존 감염고리 밖에서 확진되는 비율이 높아져 역학조사 부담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.
관리 체계 내에서 확인이 되신 분이 십 퍼센트 미만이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만큼 그 위중하다는.
방역당국이 병상 스물여덟 개를 추가로 확보했지만 병상 가동률은 팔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습니다. 결국 정부가 예전 사회적 거리두기 수준의 인원과 영업시간 제한을 검토하기로 한 가운데 전라북도는 당장 이동과 만남을 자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KBS News 서윤덕입니다.